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쿠팡플레이 SNL코리아 시즌2 15회 브레이브걸스, 16회 이상엽 호스트 출연 관련 뉴스입니다. 쿠팡플레이의 오리지널 코미디쇼 SNL코리아 시즌 2가 15회 브레이브걸스, 16회 이상엽 호스트 출연을 확정 지어 이목을 모은다. 매주 토요일 밤 유쾌한 웃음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SNL코리아 시즌 2가 15회 브레이브걸스, 16회 이상엽의 호스트 출연을 확정해 이목을 모은다. 먼저 오는 4월 23일 토 방송되는 15회 호스트로 브레이브걸스가 출격한다. 브레이브걸스는 전국을 강타한 롤린 역주행 열풍을 시작으로 운전만해 치맛바람으로 연이어 음원 차트를 점령하는 것은 물론 최근 예능 퀸덤2에 출연하며 종횡무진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특유의 열정과 밝은 에너지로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아온 만큼 SNL 코리아에서 이제껏 숨겨온 코믹 본능을 맘껏 발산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특히 SNL과는 지난 시즌 1회 호스트 이병헌과 함께 롤린을 추며 깜짝 카메오로 출연한 인연이 있는 바. 이번에는 호스트로 나선 브레이브걸스가 SNL 코리아를 통해 첫 도전하는 코미디쇼에서 선보일 화끈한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인다. 오는 4월 30일 토 방송되는 16회에는 배우 이상엽이 호스트로 출연한다. 드라마 한번 다녀왔습니다. 굿캐스팅, 미치지 않고서야 등 매 작품마다 다채로운 매력의 캐릭터로 변신해 시청자들을 매료시킨 배우 이상엽. 배우로서 작품 활동은 물론 최근 식스센스를 통해서는 그동안 보여주지 못한 이상엽만의 예능캐로 사랑받고 있다. 멤버들과의 케미부터 허당미 가득한 캐릭터로 여심을 공략하는 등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상엽은 SNL 코리아 시즌 2의 호스트로 출연하게 되어 설렌다. 크루 출연진 분들, 관객들과 호흡을 맞출 시간이 기다려진다. 시청자분들도 유쾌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토요일 밤이 되도록 열정을 쏟아보겠다. 고 출연 소감을 밝혔다. 매주 매력 넘치는 호스트들과 함께 한계 없는 웃음을 전하고 있는 SNL 코리아 시즌 2는 매주 토요일 밤 10시 오직 쿠팡플레이를 통해 공개된다. 쿠팡플레이는 로켓사우 고객을 대상으로 한 쿠팡의 OTT 서비스이며 로켓사우 멤버십에 가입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